혹시 어느 날부터인가 손등에 거뭇거뭇한 점들이 하나 둘씩 생기기 시작하고 점점 더 진해지고 많아지는 것을 발견하고는 아, 이제 나이가 들었나 보네 하고 체념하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손등의 검은 점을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여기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점들은 나이 탓이 아니며 올바른 방법만 안다면 충분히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하는 의사 박우철입니다. 저는 지난 삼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며 손등의 검은 점, 즉 검버섯 또는 노인성 흑자로 인해 고민하는 분들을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점들을 치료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포기하지만 사실은 효과적인 관리와 치료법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지혜의 숲 채널에서 여러분께 손등에 생긴 검은 점의 진짜 원인과 함께 이 점들을 깨끗하게 사라지게 해주는 아주 특별한 이것을 바르는 비법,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천 가능한 의학적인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손등의 검은 점 때문에 고민하지 않고 깨끗하고 젊은 손을 되찾아 자신감 있는 일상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귀한 지혜를 얻게 되실 겁니다. 제가 진료했던 예순 살의 박미숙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손등에 검은 점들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점점 더 진해지고 크기도 커져서 손이 너무 지저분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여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니셨다고 합니다. 손을 가리려고 여름에도 장갑을 끼고 다니셨고 사람들 앞에서 손을 내미는 것이 너무나 꺼려지셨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박미숙 어르신은 피부과에서 레이저 치료를 고려했지만 비용과 통증이 부담스러워 망설이던 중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손등 검은 점의 원인을 설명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이것을 꾸준히 바르시도록 권했습니다. 그리고 세 달 후 박미숙 어르신은 선생님, 정말 놀라워요. 검은 점들이 신기하게 옅어지고 있어요. 이제 손이 훨씬 깨끗해 보이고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라며 감격해 하셨습니다. 여러분, 손등의 검은 점은 단순히 미용적인 문제를 넘어 우리의 심리적 건강과 사회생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원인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잘못된 방법으로 관리하면 오히려 증상이 악화되거나 새로운 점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손등 검은 점의 진짜 원인은? 그렇다면 손등에 생긴 이 검은 점, 즉 검버섯 또는 노인성 흑자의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외선 노출입니다. 내 나이 때문이 아니라 햇볕, 즉 자외선 때문입니다. 우리 피부는 자외선에 노출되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멜라닌이라는 색소를 만들어냅니다. 어릴 때는 이 멜라닌이 고르게 분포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외선 노출이 누적되고 피부 세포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멜라닌이 특정 부위에 과도하게 뭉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손등, 얼굴, 목 등 햇볕 노출이 많은 부위에 생기는 검버섯의 정체입니다. 따라서 노인성이라는 이름이 붙긴 하지만 젊은 사람도 자외선 노출이 많으면 생길 수 있으며 나이보다는 누적된 햇볕 노출이 훨씬 더 중요한 원인입니다. 손등은 얼굴이나 다른 신체 부위에 비해 자외선 차단에 소홀하기 쉬운 부위입니다. 운전할 때, 야외 활동할 때, 심지어 일상생활 속에서도 손등은 항상 햇볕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자외선에 무방비하게 노출되면서 손등의 멜라닌 세포가 과도하게 활성화되고 색소가 축적되어 검은 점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중요한 정보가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귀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검은 점을 사라지게 할 이것을 바르는 비법. 그렇다면 나이 때문이 아니라 자외선 때문에 생긴 손등의 검은 점, 과연 무엇을 바르면 깨끗하게 사라지게 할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 의사가 알려주는 진짜 효과적인 이것을 바르는 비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손등의 검은 점을 없애기 위해 값비싼 화장품이나 민간요법을 시도하지만 대부분 큰 효과를 보지 못하고 좌절하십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검은 점은 멜라닌 색소의 과도한 축적이 원인이므로 이 멜라닌 색소를 억제하거나 제거하는 성분이 필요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예순다섯 살의 김철수 어르신은 손등의 검은 점 때문에 늘 손을 숨기고 다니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후에는 이제 손이 깨끗해져서 손 내미는 게 두렵지 않아요 라며 기뻐했습니다. 이제 의사가 알려주는 손등의 검은 점을 사라지게 하는 이것을 바르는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한두 달 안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레티놀 또는 레티노이드 성분이 함유된 크림을 꾸준히 바르세요. 레티놀, 레티놀은 비타민 에이 유도체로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며 이미 생성된 색소를 옅게 만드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낮은 농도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레티놀 크림부터 시작하여 매일 밤 자기 전에 깨끗이 씻은 손등에 얇게 펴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레티놀은 피부를 건조하게 하거나 자극을 줄 수 있으므로 처음에는 격일로 사용하다가 피부가 적응하면 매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레티놀은 햇빛에 약하므로 반드시 밤에만 바르고 낮에는 강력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합니다. 처방전이 필요한 레티노이드 성분 트레티노인 등은 레티놀보다 효과가 강력하지만 피부 자극이 더 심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비타민C 유도체 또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함유된 미백 제품을 함께 사용하세요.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고 피부톤을 밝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불안정하기 때문에 안정화된 비타민C 유도체 형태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 니아신아미드는 비타민 비삼의 일종으로 멜라닌 색소가 피부 표면으로 이동하는 것을 차단하여 색소 침착을 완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미백 성분들은 아침에 손등에 바르고 그 위에 자외선 차단제를 덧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레티놀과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 효과를 내어 검은 점을 더욱 효과적으로 옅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순두 살의 이정숙 어르신은 손등의 검은 점 때문에 늘 신경이 쓰였는데 매일 밤 레티놀 크림을 바르고 아침에는 비타민C 세럼을 꾸준히 바르면서 세 달 만에 손등의 점들이 눈에 띄게 옅어지고 피부톤이 밝아져서 너무 만족해 하셨습니다. 셋째, 하루 종일 강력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세요. 검은 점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이 자외선이므로 기존의 점을 옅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이상 새로운 점이 생기지 않도록, 그리고 옅어진 점이 다시 진해지지 않도록 자외선 차단이 필수적입니다. 얼굴에 바르는 것만큼 손등에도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이상의 강력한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아침 꼼꼼히 바르고 이에서 세 시간마다 덧바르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운전할 때, 야외 활동할 때, 설거지나 집안일을 할 때도 손등은 자외선에 노출될 수 있으므로 틈틈이 덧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전 시에는 운전용 장갑을 착용하거나 긴 팔옷을 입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방법들을 지금 시작하지 않으시면 여러분은 계속해서 손등의 검은 점 때문에 고민하고 손을 숨기려 들며 시간이 지날수록 점들이 더 진해지고 많아져 나이 들어 보이는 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변화와 의지를 통해 큰 차이를 만들어 보세요.
이런 노력들은 손등의 검은 점을 없앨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전반적인 피부 건강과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더 깨끗하고 젊은 손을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추가 팁 및 전문의 상담 시점. 다음은 손등의 검은 점을 효과적으로 다스리기 위한 추가적인 팁들입니다. 첫째, 아하, 에이에이치에이 또는 바하, 비에이치에이 성분이 함유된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세요. 아하나 바하 성분은 피부 표면에 오래된 각질과 함께 축적된 멜라닌 색소를 제거하여 피부 turnover 주기를 촉진하고 점을 옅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 일에서 이 회 정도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여 손등 피부를 부드럽게 관리해 주세요. 레티놀과 함께 사용할 경우 피부 자극이 심해질 수 있으므로 각질 제거제는 레티놀을 사용하지 않는 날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보습에 신경 쓰세요. 손등 피부는 얼굴보다 건조해지기 쉽고 건조한 피부는 색소 침착이 더 잘 생길 수 있습니다. 미백 기능성 제품을 바른 후에는 반드시 보습 크림을 덧발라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유지해 주세요. 충분한 보습은 피부 재생을 돕고 미백 성분의 효과를 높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셋째, 비타민 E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세요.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피부 세포 손상을 막고 멜라닌 색소 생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몬드, 해바라기 씨, 아보카도, 시금치 등 비타민 E가 풍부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건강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검은 점 개선에도 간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일흔 살의 김영희 어르신은 손등의 검은 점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레티놀 크림과 비타민C 세럼을 바르면서 추가적으로 각질 제거제도 사용하고 매일 아몬드를 간식으로 드셨더니 몇 달 만에 손등이 몰라보게 깨끗해졌다고 기뻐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언제 전문적인 피부과 치료를 고려해야 할까요? 위에 설명드린 모든 자가 관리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은 점이 개선되지 않거나 오히려 더 진해지고 커지거나 모양이 불규칙하게 변하는 등 의심스러운 변화가 있다면 지체 없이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검버섯이 아니라 피부암 등 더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의는 레이저 치료 씨오투 레이저, Q-스위치, 엔디야그 레이저 등 냉동 치료, 박피술 등 다양한 방법으로 검은 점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점의 크기가 크거나 개수가 많아 자가관리로는 한계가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결론. 지금까지 손등에 생긴 검은 점이 나이 때문이 아니라 자외선 때문임을 이해하고 이 점들을 깨끗하게 사라지게 해주는 레티놀, 레티노이드, 비타민C 유도체 나이아신아마이드를 바르는 비법과 추가적인 관리 방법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핵심만 간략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손등의 검은 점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자외선 노출 때문이며 이것을 바르면 사라집니다. 해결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레티놀 또는 레티노이드 성분이 함유된 크림을 매일 밤 꾸준히 바르세요. 처방 필요시 의사 상담. 둘째, 비타민C 유도체 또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함유된 미백 제품을 아침에 함께 사용하세요. 셋째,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이상의 강력한 자외선 차단제를 하루 종일 꼼꼼히 바르고 덧바르세요. 운전 시 장갑 착용. 넷째, 에이에이치에이, 비에이치에이 각질 제거제, 충분한 보습, 비타민 E 섭취 등으로 피부 건강을 관리하세요. 다섯째, 자가 관리로 개선이 어렵거나 의심스러운 변화가 있다면 지체 없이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세요. 이 방법들은 모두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값비싼 시술 없이 작은 습관의 변화와 올바른 제품 선택만으로 손등의 검은 점에서 벗어나 깨끗하고 자신감 있는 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손등의 점 때문에 손을 숨기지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문제를 해결하고 젊고 아름다운 손을 가꿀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박미숙 어르신처럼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긍정적인 변화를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큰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중요한 정보가 필요한 다른 분들을 위해 널리 공유해 주세요. 지혜의 숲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소중한 정보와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아름다운 손 유지하세요.